자, 이 차 방정식의 근의 부호인데, 예를 들어서 자, 에이엑스에 <clears throat> 자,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자, bx 플러스 c equal 영이라는 요렇게 이 차 방정식이 있어. 자, a는 영이 아니겠지. 이 차 방정식이니까. 그 다음에 자, 예를 들어서 이 이 차 방정식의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자, 알파와 자, 베타라고 하자. 이렇게 알파와 베타라고 하자. 그랬을 때 첫 번째, 첫 번째 여기 있는 두 근이, 두 근, 여기서 두 근이 알파 베타지. 두 근이, 두 근이 자, 모두, 어, 모두, 모두 양수야. 모두 양수. 두 근이 모두 양수래. 오케이. 두 근이 모두 양수야. 이렇게. 어, 두 근이 모두 양수. 자, 두 근이 모두 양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된 거지. 먼저 일단 어떤 값이 나오냐면 두 근이라는 말이 나와서 두 근. 여기서 두 근이라는 것은 서로 다른 두 근도 두 근이고 중근도 두 근이기 때문에 이 조건을 만족하려면 무슨 조건이냐면 판별식, 그지? 판별식. 어, 판별식. 어, 판별식. 자, b의 제곱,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어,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것이 어떻게 되냐면, 자, 영보다는 크거나 같다. 오케이. 요런 걸 만족해야지. 중근과 서로 다른 두 실근. 이렇게, 그지? 음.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여기서 이제 모두 뭐냐, 모두 양수란 말이야. 모두 양수. 모두 양수. 즉 뭐냐면, 여기서 알파도 양수고, 그 다음에 여기 베타도 양수가 되는 것이. 알파도 양수고, 베타도 양수. 자, 근과 계수 관계에서 이게 뭐냐면, 마이너스 a분의 b인데, 마이너스 a분의 b인데, 이게 뭐가 되냐면 양수가 돼야 된다. 이렇게 양수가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동시에 한 조건이 더 있는데, 여기서 뭐냐면, 자, 알파도 양수고, 자, 베타도 양수기 때문에 두 근의 곱도 양수가 될 수밖에 없어요. 즉 뭐냐면 여기서 a분의 c, 두 근의 곱은 자, a분의 c인데 이 a분의 c도 양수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것이. 두 근이 모두 양수다. 이렇게 두 근이 모두 양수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여기서 자, 두 근이 있는데 두 근이, 어, 두 근이 자, 모두, 음, 두 근이 모두 모두 음수가 있어. 두 근이 모두 음수. 이렇게. 어. 음. 자, 두 근이 모두 음수면 역시나 여기서 뭐냐면 두 근이란 말이 있었으니까, 그지? 두 근이 있었으니까 판별식이, 판별식이 자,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이렇게. 음. 그 다음에 알파도 음수고, 자, 베타도 음수고, 두 근이 음수기 때문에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는 음수가 될 수밖에 없고, 이렇게. 여기서 자, 알파도 양수고, 베타도, 아, 베, 알파도 음수, 어, 베타도 음수가 되면 음수 곱하기 음수, 즉 a분의 c가 자, 음수가 될 수밖에 없다. 예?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아, 두 근의, 두 근의, 예, 두 근의, 자, 부호가, 어, 부호가, 부호가, 자, 다르다. 이렇게. 어. 자, 두 근의 부호가 다르면, 두 근의 부호가, 자, <laughs> 그렇지? 음수에다가 음수를 해주면, 오케이. 양수가 돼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음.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자, 두 근의, 두 근의 부호가 다르다. 이렇게. 두 근의 부호가 다르다. 자, 두 근의 부호가 다르면 어떻게 되냐면, 자, 여기서, 자, 알파와, 자, 베타를 곱해가지고, 이제, 알파와 베타를 곱해서, 어, 음수다 해서 요 조건만 이렇게 해서 어, 해주면, 어, 문제가 풀어지겠다. 예. 음. 자, 그러면 다시. <clears throat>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자, 예를 들어서 요렇게, 자, 이 차 방정식이 주어지는데, 요런 방정식. 자, 이엑스의 제곱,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a 플러스 오, 어, 십오, 마이너스 십오는 영이다라는, 자, 요 이 차 방정식이 주어졌어. 근데 이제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자, 두 근이 모두 양수래. 이렇게. 자, 두 근이 모두 양수라는 조건이 주어졌어. 두 근이 모두 양수. 자, 자, 그러면 첫 번째, 어떻게 되냐면 판별식, 짝수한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 사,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하면, 마이너스 에이씨 하니까, 자, 플러스 이에이에 마이너스 삼십, 이게, 어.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이게 어떻게 되면 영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런 관계가 성립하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자, 이에이가, 이에이가 뭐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냐면, 자, 이십육보다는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이십육이니까. 자, 따라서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자, A는, 자, 십삼보다는 크거나 같다라는 조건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은 뭐냐면, A분의 C니까 이지. 어. 두 근의 합은 A분의 C인데, 양수, 양수면 양수. 오케이, 만족하네. 이렇게 만족한다. 자, 두 근의 곱, 두 근의 곱. 두 근의 곱은, 자, 두 근의 곱은, 자, 양수 대 양수를 곱했기 때문에 양수가 되고, 자, A분의 C, A분의 C. 자, 그러면 요 두 근의 곱은 뭐냐면, 자, 이분의, 이분의, 자, 마이너스 A 플러스 십오인데, 이게 뭐가 되냐면 양수가 돼야 된다. 이렇게, 양수. 즉, 여기가 양수가 돼야 되는 거지, 여기가. 어, 여기가 양수가 돼야 돼. 그럼 A 값이 뭐냐면 십오보다는 작아야 되는 거야. 작아야 돼. 이렇게. 따라서, 자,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A가, 어, 십오보다는 작다. 이렇게 한 거지. 오케이. 그래서 따라서 이 조건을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어, 이 조건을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어, A 값은, <clears throat> A 값은 여기에 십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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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자, 십오보다는 작고, 오케이. 자, 십삼보다는 크거나 같다 해서, 자, 요렇게 이 세 가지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걸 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원래는 여기서 뭐냐면, 여기의 답은, 그지? 여기의 답은 모든 실수다. 모든 실수, 모든 실수. 그 다음에 A가 십삼보다 크다, A가 십오보다 작다를 동시에 만족하는 거는 자, 요것이 답이 되겠다. 이런 거지.